나는 10졸보다.
분명 나한테 10졸보 같이 하지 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본인이.
나는 10졸보다.
방금 너무 10졸보 같았잖아.
10졸 보니까요.
보인다. 앞에.
아까 본 걔넨 거 같은데?
앞쪽.
Airdrop 먹고 쟤네들?
앞쪽에 한 명 더 있어. 지금. 보이지? 왼쪽 언덕. 능선. 옆에. 잡았어?
응.
왼쪽에. 넘어갔어.
응. 그리고 탄 개 많이 썼어.
몇 발 남았냐?
30에 40.
괜찮아.
괜찮긴 하네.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.
어. 세 팀?
우리도 저기 올라가야 돼.
넉넉 잡아. 우리 차 있어, 근데 어차피.
아니, 차는 버리고.
버려, 그러면?
어디로 가야 되냐면 일단 여기로 올라가서 뛰어가든가 해야 되거든.
걸어가? 너무 멀지 않아?
<clears throat> 지금 가야 돼. 그러니까. 저 위에 있다. 잡고 가자.
잡았다. 템 먹고 할 거야?
시간이 아슬아슬한데.
내가 먹을게, 너 뛰어.
오케이.
나는 킹메이커가 되겠다.
아, 시간 먹을 수 있어. 생각보다 가까워.
400 진통제 머꿀.
일단 숨었다. 별로 안 좋은데? 여기 쪽으로 올라가야겠는데? 저기 집 쪽으로 뛰어가는 애들 보이냐?
몇 방향?
집 200SW 저기 집 있거든? 거기에 걔네 두 명 붙었어.
아, 앞에 집?
어. 그러니까 이쪽 능선에 붙어.
오케이.
어.
한 팀이 어디 있는 거지? 다 저기 집 쪽에 있나 보나?
2층 조심.
오케이, 야, 자리 좋아, 자리 좋아.
자리 존나 개꿀인데?
야, 탄 많이 주워왔어, 탄? 좀 더 내려와, 좀 더 내려와.
없어. 제 7탄이야, 다.
5탄 하나도 안 좋아서? 7탄이야? 까비, 까비.
오른쪽, 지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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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싸우게 둬?
어, 싸우게 더, 싸우게 더.
싸운다. 수류탄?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
2명.
쟤네 어차피 일로 와야 돼. 이제 쏴! 쟤네밖에 없어.
움직인다.
이제 쏴. 쟤네밖에 없어. 아니, 기다려. 올 때 쏴, 올 때 쏴.
잠깐만, 나 4배 줘. 수류탄?
아니, 술탄 던지지 말고. 총 쏴, 총.
어디 있지?
한 명은 집에 들어가고, 한 명 오른쪽 돌 뒤에 있어.
지금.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
돌. 수류탄 할게, 나.
오른쪽 돌 뒤에 한 명. 여기서 기다려, 기다려. 아니, 돌 던지지 마, 던지지 마. 지금 쏴!
나무에 가렸어.
던지지 말래도. 왼쪽에.
지금 앞에. 어, 뭐야. 아씨. 앞에. 2층 카고팔이야? 같이 있어.
그렇지.
오케이.
개꿀.